안녕하세요. 엄마빠예요. 짜장면 무우인다 조금 빨리 먹어 볼게요. 그러니까 말을 안 하니까 끝나더라고요. 그리고 그 틀린 영상도 보여줄 테니까 안심하세요. 엄마, 겁나 맛있어. 응. 엄마, 이거 먹어. 안한 말을 안 해. 엄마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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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시야? 씨야야 음. 음, 이거 크네 음. 머리

嗯。Yeah. 이거 다 먹을 수 있어? 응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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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신옹식은 명사에서있릴 거예요. <목소리도> 엄청 space, smash, space. p 음. 맛있어요 네, 겁나 맛있어 <laughs> 겁나 맛있어요 여러분 아니 이거 먹방인데 먹방이여가지고 지금 끝날 것 같아가지고 핸드폰도 만들게요 맛있어 맛있어 <ai> <Own health> <according to his lenses> <questo zeitgees> 왜 유기한 맥크 어 오... 네. 이런 있을걸? 오늘 그 먹방이 종료돼요. 음. 여러분, 그 영상이 종료돼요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오빠 아직 끝날지 않았어요. 어, 이어서 넌 좋아? 응. 이어서 유튜브를 가지고 그래. 오, 먹방 종료하겠습니다. 아까처럼 그 먹방은 짜장면에 무리했습니다. 응. 여러분들 다음 날에 또 봅시다. 안녕.